시편 120편에서 121편 말씀을 통해서 눈을 들어 부르짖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린 이런 질문을 가끔씩 듣습니다. 장난 삼아, 농담 삼아, 만약 여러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이제 홀로 무인도에 가야 합니다. 근데 무인도에 가기 위해서 딱 필요한 것 두세 가지만 딱 정해서 가라 한다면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들을 우리가 종종 이제 농담 삼아 이렇게 묻고 또 대답하곤 합니다. 그리고 의견이 분분하죠. 어떤 분들은 식량을 가져가야 된다, 물이 꼭 있어야 된다, 불을 지필 수 있는 도구가 있어야 된다, 여러 칼이 있어야 된다, 도끼가 있어야 된다, 여러 가지 이제 각각 의견이 다른 분분합니다. 근데 바꿔서 우리 성경에서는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인생을 순례자의 길이다, 순례의 여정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또 마라톤 경주에 비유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순례의 여정을 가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두 가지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과연 이 시간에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과연 내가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돈이 될 수도 있겠죠. 명예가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 또 정말 신실한 믿음을 가지신 분들은 또 다른 얘기를 하겠죠. 성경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니면 정말 어떤 것을 여러분 우리가 가져가야 될까요? 과연 우리가 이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정말 우리가 때로는 억울한 그런 생각도 순간들도 있고, 뜻하지 않는 괴로움과 고통의 순간도 있고, 걸어가는 그 길이 왜 그렇게 힘이 드는지 정말 온몸에 힘이 빠져 한 걸음도 걸어갈 수 없는 그런 상황도 있고, 뜻하지 않게 질병으로나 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서 정말 쓰러질 때도 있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이 길이 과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험난한 여정 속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필요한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엄청나게 많은 것들 중에 몇 가지만 이야기하라라고 하는 것이 참 어렵고 힘든 이야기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꼭 준비해야겠죠. 그래야만 우리 여정에 끝까지 우리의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120편과 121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순례의 여정 속에 꼭 필요한 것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고난 속에서 붙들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기도입니다. 시편 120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우리가 이 고난의 여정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다름 아니라 바로 기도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 120편에 있는 이 시인은 좋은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삶이 아니었습니다. 참 어려운 삶 속에 놓여 있었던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를 가진 그런 사람들과 그리고 평화를 미워하고 전쟁을 좋아하는 그러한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이 시인은 이 모든 것을 뭐라고 비유하냐면 시편 120편 5절에 메섹과 게달에 비유하면서 내가 메섹과 게달의 장막에 머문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삶이 바로 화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볼 때 이 메섹과 게달이라는 것은 바로 북쪽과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북쪽과 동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말 극과 극인 그런 곳이죠. 그러나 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의 특징은 또 다릅니다. 지리적으로 메섹은 평화를 미워하는 그런 이방 민족이고 게달은 거친 성품을 가진 야만인이었습니다. 이 두 지명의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의 한가운데서 이러한 영적 압박과 그리고 고통을 상징적으로 받아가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시인은 환경을 바꾸는 것에 대해서 뭔가 요구하고 그 환경이 바뀌기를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그가 한 일은 다름 아닌 이 어려운 환경과 여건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120편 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가장 먼저 뭐라고요? 시작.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게 환난 중에 부르짖었다라고 하며 자신의 그 상황 속에서 그가 상황에 굴하거나 아니면 그 환경을 바꿔달라고, 그리고 그 환경을 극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더 좋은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한 것이 아니라 이 환난 중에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내가 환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해 주셨다라고 그렇게 시인은 120편에서 그렇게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많은 억울한 말에 우리가 상처받고 또 악한 세상 속에서 고통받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에도 메섹과 게달 같은 그런 상황은 아닙니까?
억울함이 쌓여 잠 못 이루는 밤이 있습니까? 정말 일어나지 못할 그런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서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 속에서 수많은 문제 속에 항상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오늘도 정말 어떻게 하지 초조하며 불안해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소망 없는 땅, 불안한 자리, 그럴 때 우리는 여러분 아주 좋은 유용한 그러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기도라는 영적 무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는 단지 상황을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먼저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그 평안이 우리에게 먼저 허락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7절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 구절은 우리가 고난 중에 기도할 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인 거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환난 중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할 때 환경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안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이 고난 속에서 부르짖으라라고 하는 이 기도에 대한 성경적인 많은 근거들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기도와 관련된 성경의 구절들 많이 암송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 얼마나 많습니까? 시편 50편 15절에 보니까 환난 날에 나를, 같이 읽습니다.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누굴 찾으시길 원하냐면 바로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부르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건져 주시는 그 영광 가운데 머물게 하겠다라고 하시는 약속의 말씀이 바로 시편 50편 15절의 말씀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용기와 위로를 주시는 말씀도 있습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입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우리라.
참으로 나의 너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우리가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굳건히 붙들어 주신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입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죠. 야고보서 5장 13절 한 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고난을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고난의 때는 기도하는 것은 이게 선택적인 사항이 아니라 바로 이 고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는 특권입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놓여 있는 그러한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마땅한 의무이자 특권이 바로 기도라는 이 영적 무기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힘들고 어려운 이 인생 여정, 우리가 순례의 길이라고 얘기하는 이 인생 여정에 가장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우리에게 꼭 지니고 있어야 될 첫 번째가 바로 다름 아니라 무기입니다. 여러분, 이 무기를 가지고 힘들고 어려운 그 여행, 순례자의 길에 하는 믿음으로 늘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여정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보호자이신 여호와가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이 순례의 길을 걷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한 가지다라는 겁니다. 부인할 수 없는 얘기죠. 순례자의 길은 참 어려운 길이고 위험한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121편에서는 진정한 그 어렵고 힘든 것 가운데 우리를 보호해주고 우리를 지켜주실 분이 누구시냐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그 하나님 여호와 한 분만이 우리의 도움이시고 우리의 보호자 되신다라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이 시편 기자가 기록하는 그 시대적인 어떤 상황이나 본다 그러면 우리처럼 지금처럼 총이나 아니면 자동차가 있고 좋은 길이 있어서 아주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는 그런 길은 아니죠. 어쨌든 어느 목적지를 향해 가려면 험난한 길을 걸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당연한 거고 마땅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야생동물의 위협이라든가 온갖 강도들의 위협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뜻하지 않는 그런 어려움들을 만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요. 낮에는 아마 뜨거운 햇볕 때문에 힘들 것이고 밤에는 추운 추위 때문에 아마 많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두우면 발을 헛디디기도 쉽고 또 화창하다고 날이 밝다고 해도 그 힘이 빠져서 걷다 보면 다리에 힘이 풀려 잘못 디딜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순탄치 않은 그런 여정 속에서 우리에게 과연 필요한 게 뭐냐? 바로 그러한 연약한 우리를 돕고 그런 연약한 우리를 보호할 만한 그런 존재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어필하고 있는 겁니다. 그 존재가 뭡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122편 1절에 이렇게 묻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내가 정말 가장 이 험난한 길을 걸어가는 그 인생 속에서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나를 돕는 그 하나님, 그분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눈을 들다라고 하는 이 말의 표현인데, 이 눈을 든다는 것은 단순히 이 산을 바라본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 의미가 아니라 이는 자신의 능력이나 이 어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이나 그리고 그가 소유하고 있는 어떤 무기나 함께하는 어떤 사람들, 존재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을 통하여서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닌, 오직 하나님에게서 오는 그 도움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가운데서 바로 눈을 들어서 바라본다라고 하는 의미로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런 말입니다. 단순히 내 눈에 보이는 것이 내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닌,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 눈을 통해서가 아닌 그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넉넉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목적지까지 다다를 수 있게 하시는 진정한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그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싶다는 그 간절한 마음의 고백이 바로 시편 121편 1절의 이야기라는 거죠. 여러분, 당시 이 시대는 우상들이 난무하는 시대였습니다. 조금만 높아 보이고 조금만 멋있었고 아름다운 곳에는 그냥 우상 숭배를 위한 많은 산당들이 있었죠. 그러한 산당들을 바라보는 가운데서 진정한 도움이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깨닫고, 그리고 그 하나님만을 바라는 그런 마음의 고백이 시편 121편 1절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인은 비록 내가 이렇게 내 눈에 들어오는 많은 우상숭배의 산당들이 있지만, 그렇지만 이 산당들이 나의 도움이 아니다라는 고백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합니다. 시편 121편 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세상적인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이러한 우상들이 아니라 진정한 우리의 도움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여호와에게서부터 비롯되어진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이 세상의 것을 붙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주는 명예, 세상이 주는 물질들, 또 세상이 주는 어떤 권력들, 또 세상으로 말미암아 취할 수 있는 어떤 힘들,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삶에 있어서 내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러나 시인은 그러한 세상 것들이 아니라 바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시고 그분이 우리의 진정한 보호자 되시고 우리의 도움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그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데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계실까요? 첫 번째는 흔들리지 않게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121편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이 돌부리에 걸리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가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결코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신다, 즉 인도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생의 여정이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반복되고 그 수많은 일들 가운데서 우리는 정말 포기하는 사람도 생기고 정말 이제는 좌절하고 낙심하는 사람들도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한 장애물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것에 넘어져 좌절하거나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편 37편 24절에 보니까 오히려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지 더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우리의 연약함 속에 넘어졌을 때 내 힘으로 일어나기 힘들고 버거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외면하거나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그의 오른손으로, 그 능력의 손으로, 권능의 손으로, 전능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세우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인도하시느냐? 두 번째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 영원한 보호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보호하신다라는 겁니다. 시편 120편 1편 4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권력자나 아니면 어떤 것을 지키는 사람이든 간에 사실 피곤하면 졸거나 잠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잠을 자지 않고 과연 몇 시간이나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 며칠이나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하루 이틀 버틸 수 있는 것도 있는 거지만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자라고 하지 않아도 또 눈 뜨고 있으라고 해도 눈꺼풀이 감기는 건 인지상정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습 속에서 비록 우리가 모든 것을 지켜야 될, 모든 것을 다 우리가 보호해야 될 그런 나지만 그런조차도 잠을 이길 수 없는 우리인데 하나님은 그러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0장 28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아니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의 인간, 나약한 인간처럼 우리가 피곤하고 힘들고 그래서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지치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그러한 것을 넘어지거나 피곤하지 아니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다. 정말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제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그러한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우리가 아직 막 늘 일상적이진 않지만 이러한 능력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계신다는 거죠. 그럼 하나님께서는 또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보호하십니까? 세 번째로는 모든 상황을 초월하는 포괄적인 보호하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121편 6절에서 8절 말씀을 한번 눈으로 보십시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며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하나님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어떤 시간이 특정되어져 있고 한정되어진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낮의 해와 밤의 달이라는 것은 낮의 해는 낮을 주관하는 그러한 모습이고 밤의 달은 당시 그 의미로는 이 사람을 해하는 어떤 그러한 것들이 밤에 침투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병이나 위험들이 우리에게 주는 어떤 그러한 요소들을 얘기할 때 밤의 달로 의미하는 경우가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낮의 해와 밤의 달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위험과 어떤 환난에 빠지지 않더라도 여전히 그러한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는 거죠. 보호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 즉 출입을 여호와께서 우리의 영원까지 지키시고 돌보신다라는 것을 바로 시편 121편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 영원한 보증을 요한복음 10장 28절에서 확증해 주셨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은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영생은 바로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인데 이것을 하나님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결코 없다라는 말씀이죠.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아닌 그 어떤 누구도 이것을 빼앗을 수도 없다. 내게서 앗아갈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녀되는 그런 권세를 받아 누렸습니다. 이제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됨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그 인생 여정, 순례의 여정 속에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는 그 길로, 그 방향으로 가는 데 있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것은 오늘 시편 120편과 121편의 말씀에 의하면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러한 방법과, 또 한 가지는 그 인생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뜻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신 천지를 창조하신 그 권능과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돌보심을 붙들고 끝까지 기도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순례의 여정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국의 한 산악구조대원의 고백이 이렇습니다. 정말 무서운 건 낙석이나 폭풍이 아니다. 가장 무섭고 가장 정말 힘든 것은 뭐냐면 길을 잃었을 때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여정을 걸어감에 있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건 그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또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그 만남이 있는 그 하나님 나라에 다다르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목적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목적지에 다다를 수 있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하겠죠. 우리가 길을 잃어서는 결코 그곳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방향을 잃어서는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이 아니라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돌보심 가운데서 또 때로는 연약한 우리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도움을 간절히 바라는 그 간절한 부르짖음을 통하여서 그 길을 잃지 아니하고 정말 그 목적지에 온전히 다다를 수 있는, 비록 힘들고 어렵고 그래서 이 환경을 벗어날 수는 없지만, 이 환경을 정말 바뀌지진 않지만 그 어려운 어려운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을 믿으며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